이미 시작됐어요. 아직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요. 일월 들어서면서 이미 흐름이 바뀌었어요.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아직 못 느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같은 닭띠인데 말이에요. 근데 이게요. 같은 달이잖아요. 그런데 결과는 확실히 달라요. 어떤 분은 벌써 달라진 분위기를 느끼고 계시고, 어떤 분은 아직도 막혀있다고 느끼세요. 이상하지 않으세요? 최근에 이런 느낌 없으셨어요? 뭔가 해야 할 것 같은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는 느낌이요. 아니면 하려고 했는데 타이밍이 계속 안 맞는 것 같은 느낌이요. 그냥 막연하게 불안한 게 아니라요. 뭔가 놓치고 있는 것 같은 그 느낌이요. 그게 바로 지금이에요. 일월이라는 이 시간은요. 닭띠한테는 굉장히 특별한 구간이에요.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재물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는 시점이거든요. 근데 대부분 이걸 그냥 넘겨요. 그냥 평범한 일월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번 일월은요. 그냥 넘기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들어올 수 있던 재물의 타이밍이 한 번 밀려요. 이게 한 달 밀리는 게 아니라요. 몇 달씩 밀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요. 일월에 잡아야 하는 낌새라는 게 있거든요. 그 낌새를 놓치면요. 다음에 또 기다려야 해요. 근데 반대로요. 이 시점을 제대로 봤을 때는요. 지금까지 막혀있던 게 풀리기 시작해요. 갑자기 큰돈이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요. 작은 변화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전화가 오거나요. 연락이 닿거나요. 우연히 누굴 만나거나요. 그런 식으로요. 지금 닭띠한테는요. 일단 하나의 큰 상황이 공통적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지금은 기다림과 움직임이 동시에 필요한 시점이에요. 말이 좀 이상하죠? 기다리면서 동시에 움직이라는 게요. 그런데 정말 그래요? 지금은 큰 결정을 내릴 타이밍은 아니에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되는 타이밍이기도 해요. 그러니까요. 작은 걸 움직이면서 큰 걸 준비하는 구간이라는 거죠. 예를 들면요. 새로운 계좌를 하나 만든다거나요. 정리 안 된 서류 하나 정리한다거나요. 연락 끊겼던 사람한테 먼저 메시지 하나 보낸다거나요. 이런 거요. 거창한 게 아니에요. 근데요. 여기서 대부분 판단을 틀려요. 다들 큰 걸 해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뭔가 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게 돼요. 근데요. 지금은 그게 아니에요. 지금은 작은 걸 하나씩 움직이는 게 훨씬 중요한 시점이에요. 이 흐름은요. 이미 움직인 사람에게는 다르게 작용하고 아직 멈춰있는 사람에게는 전혀 다르게 남아요. 이미 뭔가 작은 변화라도 시작하신 분들은요. 일월 중순부터 느낌이 달라질 거예요. 뭔가 풀리는 느낌이요. 근데 아직 그대로 계신 분들은요. 계속 막힌 느낌이 이어질 거예요. 왜냐하면요. 지금 이 시점의 에너지가 그렇게 작동하거든요. 여기까지 계산해보면 보이는 그림이에요. 그런데요. 여기서 하나 더 봐야 하는 게 있어요. 지금 닭띠한테는요. 돈이 들어오는 방식이 바뀌고 있어요. 지금까지 익숙했던 패턴이 아니라요. 조금 다른 경로로 들어오는 시기예요. 그래서 지금 놓치면 안 되는 게요. 새로운 연결이에요. 사람이든, 정보든, 기회든요. 지금은 익숙하지 않은 쪽에서 오는 걸 받아들여야 하는 시점이에요. 근데 대부분요. 익숙한 것만 보려고 하세요. 그래서 놓치는 거예요. 딱 여기에요. 일월 안에요. 익숙하지 않은 제안이나 연락이 하나쯤 올 거예요. 그게 사람일 수도 있고요. 정보일 수도 있고요. 우연처럼 보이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요. 그냥 넘기지 마세요. 일단 한번 들어보세요. 판단은 그 다음에 해도 돼요. 왜냐하면요. 지금 닭띠한테 필요한 재물 에너지는요. 익숙한 쪽이 아니라 낯선 쪽에서 들어오거든요. 그게 일월의 특징이에요. 그리고요. 한 가지 더요. 지금 뭔가 불안하거나 답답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데요. 그 불안이요. 나쁜 신호가 아니에요. 오히려요. 뭔가 바뀌려고 하는 신호예요. 그러니까요. 지금 불편하다는 건요. 지금까지의 방식이 더 이상 안 맞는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요. 지금은 불안을 없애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그 느낌을 갖고 계시면서 작은 거라도 하나씩 움직이시면 돼요. 그럼 자연스럽게 방향이 보여요. 이제요. 정리할게요. 일월은요. 닭띠한테 재물운이 다시 세팅되는 시점이에요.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요. 앞으로 몇 달이 완전히 달라져요. 근데 이건요. 큰 결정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작은 움직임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지금 당장 뭔가 크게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요. 작은 거 하나만 오늘 해보세요. 정말 작은 거요. 그게 시작이에요.
이 이야기가 좀 불편하게 들리신다면요. 이미 그 안에 계신 거예요. 지금 이 순간이요. 닭띠한테는 마지막 기회예요. 일월이 지나가면요. 같은 느낌으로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지금이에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그리고요. 이미 움직이기 시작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분들은요. 이미 선택하신 거예요. 처음부터 다시 들으면 느낌이 달라질 거예요. 그때는 확인하는 느낌으로 들리실 거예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